의약품 제조 공장에서는 높은 품질의 의약품을 환자에게 안정적으로 공급해야 한다는 사명과 함께 해마다 까다로워지는 규제 요건에도 대응해야 합니다. R&D 비용의 증가와 세계화에 더해 향후 더욱 비용 부담이 커짐에 따라 새로운 업무의 효율화, 고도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종이로 되어 있던 자료를 디지털화시키고 이러한 데이터의 활용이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사물 인터넷과 인공지능을 활용한 digital transformation의 시대가 다가왔습니다. 생산 설비나 기기에서 수집되는 수많은 정보와 제조 관리 및 품질 관리 데이터를 통합하여 설비 진단, 실시간 모니터링, 데이터 분석, 일탈 변경 관리 등을 PDCA 사이클에 맞춰 운용합니다. 이를 통해 불량 저감과 폐기물 감소, 생산성 향상, 품질 안정화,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한 스마트 GMP 제조시설 구축을 목표로 합니다. 희귀 질환의 치료 또는 개인 맞춤형 의약품을 산업화하기 위해서는 고도로 발전된 제조관리 시스템의 구축이 요구됩니다. IoT 및 AI를 활용한 측정, 관찰, 연결의 기술을 통해 요코가와는 모든 생산 활동에서 얻을 수 있는 데이터를 분석하고 컨트롤하는 동시에 작업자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원료 품질, 장비 노후화 및 생산 환경 개선과 같은 제조 현장에서 발생하는 많은 과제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연구개발 데이터의 기술 이관 및 스케일 up과 생산 개시 시점을 앞당기는 데에 공헌하여 인증 및 허가부터 공급까지의 가치사슬 전체에 걸친 리드타임 단축을 실현합니다.